자, 오늘은 신규 이벤트가 이제 나왔어요. 십이 일차군요. 십이 일차인데요. 오늘은 이벤트가 음, 두 개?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첫 번째로 이 영목 운명서원, 이건 두 개 같은 이벤트라 보시면 되고요. 다음 하나가 천문상점입니다. 지난번 라이브 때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해요. 요거 천문상점, 이거 뭐를 선택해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 천문, 천문상점 이벤트가 계속 열립니다. 지금 우리가 루비를 쓰는 혹은 뭐 지폰을 쓰는 이벤트가 바로 천문상점인데, 대표적으로 루비를 쓰는 이벤트가 두 개인 것 같습니다. 이거랑 천문상점이랑 이제 유물 찾기. 이게 매주 나오죠? 매주 나오죠. 천문상점은 뭐 이 주에 한 번씩 나오려나? 지금 십이 일차인데 한 번 나온 거 보면은 아무튼 이것도 주기적으로 나옵니다. 이 두 개가 이제 대표적으로 루비를 소모하는 콘텐츠죠. 유물찾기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얘기를 드렸지만 일단은 파란색, 빨간색 상자를 무료 그 치환이라고 해야 되나? 무료 그 새로 고침, 아무튼 새로 고침 해가지고 요거 두 개만 사면은 이득이죠. 이득이고, 이게 보통 다 이렇게 무료로 사게 되면은, 무료로 고침해가지고 사게 되면 삼십 번 정도를 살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나름 보상도 좋고 하기 때문에 요거 추천드리고요. 루비를 모아서 이쪽에 쓰고, 그다음 요거 천문상점 이벤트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. 이 이벤트가 어떻게 한, 어떤 식이냐면 육십 번을 지폰을 하게 되면요. 영, 영웅 뽑기 이거 있죠? 오른쪽에 있는 거. 요거를 육십 번을 하게 되면 이 천문상점에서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 이런 상점이 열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저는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육십 분의 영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. 안 하신 분들은. 이걸 그래서 어, 가급적이면 무소과금 분들은 지폰을 모아두셨다가, 모아두셨다가 이때 쓰시면 됩니다. 이때 쓰시면 되고, 지금 우측, 하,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 이백이십삼 돼 있죠. 저는 제가 이제 지금까지 이백이십삼 번에 뽑기를 했다는 거예요. 이 포인트가 한 번이 이제 일 포인트로 치환이 되면서 내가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되죠. 이 중에서 뭘 사야 하냐? 이거예요. 제갈량집. 이 제갈량집 이런 거는 이제 여기서만 구매할 수 있어요. 천문상점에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, 어, 필수다. 다른 것들은 뭐 다른 데서도 얻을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제일 높다 이게.
다음이 뭐 요거 정도 되지 않을까요? 랜덤 전설 장비. 이게 근데 이제 전설 장비라서 말 그대로 이거를 다 모으면은 스타르 기병을 만들 수 있고, 어, 이걸 다 모으면 전투 코끼리를 만들 수 있고 뭐 이런 거죠. 어, 전투 부대를 좀 더, 어, 특화시킬 수 있는 장비라서 남는다면 요거. 일단 우선순위 요건데 이 포인트는 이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도 남아있어요. 그래서 다음 이제 주기적으로 천문상점이 다음 이 천문상점이 나오게 되면은 요거를 이 포인트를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전 지금 묵혀두고 있습니다. 이 제갈량 집이라든지 나중에 또 뭐 새로운 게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일단 여기서는 육십 회의 지폰을 모아둬야 됩니다. 육십 회의 지폰을 받으시게 되면은 사 티어짜리 용장비를 얻게 되거든요.
수로로 전진하라!
있었지? 지금 아마 여기 나왔을 거예요. 이렇게 사 티어짜리 용장비를, 어, 무료로 줍니다. 육십 회 지폰을 이 이벤트 때 하시면은 이 이벤트 기간 동안 육십 회를 뽑으시면 되는 거거든요. 간단하죠. 요거를 하게 되면은 용장비를 얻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폰 육십 회 정도는 매 이 콘텐츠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껴두셨다가 여기에 쓰시길 바라고요. 이렇게 되고 나서 나중에 이제 뭐 제갈량 집이라든지 그 외 다양한, 어, 문서들을 이제 받으시면 됩니다. 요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효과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제갈량 집 같은 경우에는 요런 모구유마 효과를 갖고 있어요. 사용 시 한 시간 동안 공격하는 자원지, 군수품 수레 뭐 이렇게 쭉쭉 돼 있죠. 이런 걸 얻을 수 있다. 생산량을 많이 얻을 수 있다. 뭐 이런 건데 그 외에도 제가 지금 보기로는 요거 같거든요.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영묵 대찾기, 영묵 문명서원 요거 있죠. 요 스킬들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.
기호해 주실지어다.
훈련 강화하면은 경험치 삼십 퍼센트 증가. 다음 이제 이 천문상점에서 얻는, 얻을 수 있는, 구매할 수 있는 스킬들을 미리 보여주기를 하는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건물 대여를 바로 완료할 수 있는 거 있고, 그리고 공로 추가 획득 이런 거 있거든요. 요거를 아마 제가 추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요거를 구매하시는 게 나중에 아마 이름은 다르겠지만 용맹전진 효과를 갖고 있는 이 문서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삼백 포인트를 모아두셨다가, 어, 전문 상점이 이제 이렇게 스킬북이 나오면은 그때 구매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이거 뭐 이벤트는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. 영목대찾기 같은 경우에는 요거 집결하게 해가지고, 어, 그냥, 어, 여러 명 모여서 출발을 해서 그 엔피씨의 성지를 먹게 되면은 이 영묵이란 걸 얻게 돼요. 영묵이란 게 이제 우편으로 날라오는데 요걸 가지고 베껴쓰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베껴쓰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 해금이 되면은 이 스킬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하나죠.
근데 한 번에 이제 두 개에서 다섯 개까지 저 영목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. 하루에 최대 스물다섯 개를 얻을 수 있으니까 운이 나쁘면 한 열세 번을 참여를 해야 돼. 열세 번. 지금 부대가 제가 이제 세 개가 있으니까 음, 각기 이렇게 열릴 때마다 집결에다가 그냥 박아주는 게 좋겠죠? 다들 강하시니까 좀 피해들이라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삼 군까지 그냥 넣어주면 될 겁니다. 못 뽑았어요. 쇼트로 못 뽑았어요. 아, 무역 이벤트가 벌써 열렸어요? 아, 무역 이벤트도 좀 얘기를 드릴게요. 저 이게 들은 게 있어서 지금 제가 보시면은 이 포인트를 좀 모으고 있어요. 이게 무역 포인트 할 때 좀 쓰다, 쓴다더라고요. 이 무역 이벤트 할 때. 그래서 십분의 십 이렇게 모아놓고 네, 하면 된다고 합니다. 저도 자세한 건 모르는데 무역 이벤트도 저는 이제 금요일에 열리거든요. 이틀 뒤, 아니 삼 일 뒤에 열리니까 한번 또 그때 되면 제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일단 저는 제가 듣기로는 이 포인트들, 이것들이 좀 중요하다. 어, 군령이랑 서약자의 비밀문서 조금 모아두자. 조금 모아두고 있습니다. 하루에 세 개씩 리필되니까 일곱 개, 일곱 개 모아두자. 이거는 이제 한 개씩 되니까. 어, 아, 세 개인가? 아무튼. 어, 이것도 세 개죠. 조금씩 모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